여러분 good morning. 엄마가 샐러드 준비해 주셨어요. 저 원래는 아침에 과일식 하잖아요. 근데 오늘 일정이 매우 촘촘하기 때문에 든든하게 먹어야 할 것 같아서 어제 장을 봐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고창이거든요. 고창 수박 유명한 거 아시죠? 어제 시장에서 구입했는데 색깔은 별로 안 빨간데 엄청 달고 맛있어요. 살구랑 자두도 맛있습니다. 그리고 집에서 디톡스티도 끓여왔지롱. 양치질까지 하고 아홉 시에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오 분 컷 해야 돼요. 오, 날씨 좋아. 저번에는 엄마랑 태안으로 해양치유를 갔었잖아요. 이번에는 고창에서 한다고 해서 지금 온 상태고 엄마랑 이모 이렇게 같이 왔어요. 여러분 신나시면 박수!
해양의 자원을 치유 목적으로 활용하는 것, 그게 해양 치유입니다. 그럼 해양 자원이 뭐가 있을까요?
I tried to write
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어, 맛도 보시네. 네, 좋아요.
before. Wrote lines and words of our love, but somehow it needed more.
아예 애기가 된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기분이 좋아요.
그냥 이렇게 몰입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좋았지. 이거를 가지고 뭐 이거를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.
네네. 잘하셨어요.
<laughs>
청보리가 유명하니까 만 두르고 고추장에 비빌 거예요, 저는. 하시면 되는데 너무 쉬워요. 이렇게 하고 원래 깨 뿌려주셔.
사십 퍼센트 이상이 걷기로 자기의 건강관리를 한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저도 넘어가야 돼요. 그래서 셋이 그 바르게 먼저 쓰는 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
엄마 그래도 예전에 한번 해봤다고 안 어렵지? 이거 함초 먹는 거야? 아, 함초 소금 만드는 그거야? 엄마 노르딕 워킹은 단전에 힘을 주고 척추를 펴야 된다며. 수그러졌는데?
피고 있는데?
핀 거야? 팔도 더 휙휙휙 앞뒤로 휘젓고 그럼 휙휙 해봐. 이모는 저 멀리 선발 뛰어서 보이지도 않아.
배경 좋다.
너무 멋있다.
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고 염증을 치료하는 역할을 이 해풍이 한다고 합니다.
너무 좋다.
그래 그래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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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 엄마. 봐봐. 어디? 빨리 먹어봐. 끝에만 먹어봐. 나 줘. 나도 줘야지. 아, 다 먹으면 어떡해.
<laughs> 어.
노르딕 이거 폴 때 이게 오디 채취용으로 쓰이네.
음.
음! 단데?
음.
맛있다. 더 따갈까?
음, 단 건 째꺼.
아니, 갈, 저 보라색은 괜찮아.
빨간 건 도망가.
아니, 날 줘야지. 힘은 내가 쓰고 엄마가 오디 다 먹어.
잡았어.
아, 그래, 가자. 엄마 나고 됐다고.
일로 와.
아,
아유, 잡았다. 잡았다. 야.
어, 저, 저 욕심. 어, 오디. 와. 아니, 하라는 노르딕 워킹은 <laughs> 대충 하고 오디 따는데 이렇게 열정적일 일이냐고, 세상에. 엄마 어깨가 그렇게 잘 돌아가는 줄 몰랐네.
이거, 이거 뻗지 아니야?
뻗지?
뻗지다.
뻗지가 뭐야?
앵두.
앵두, 앵두도 나와.
이거 앵두 아니야, 이거?
또 있네, 앵두. 어머, 이쁘다.
어. 어.
했어? 엄마가 먼저 먹어봐. 어때?
어휴.
아우, 나 안 먹을래.
어우, 셔. 야, 이거 진짜 완전히 들리면 떫어.
아쉬워하는 채집 수렵인. 이거 완전 집단적 독백이야.
이게 좀 익어가지고.
각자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거지. 왜 또 쑥 캐시게요?
아니, 지금 수출 아니야.
우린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?
동해수욕장.
동호해수욕장.
왜요?
요가, 명상, 맞아, 명상.
바다 아,
아, 나마스타, 나마스테, 나마스테.
<laughs> 나바스타는 뭐야?
저또 맞대.
<laughs> 이게
욕 같아.
저또 맞대.
동백꽃이, 이게 동백나무인가 봐.
갑자기 동백나무?
이런 바가야로 저또 맞대 바가야로.
<laughs> 여러분, 동호해수욕장에 이렇게 바지락 모형 있어요. 해풍이 막 들어오는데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. 파도 소리가 들리니까 좋다.
사랑합니다.
말을 잘 들을 것 같은 건데.
아.
<laughs> 파도 소리 들리시죠? 그리고 시원한 바람 소리.
앞으로 오른쪽으로 돌고.
아까 춤 잘 추더라.
그래?
아, 아주 신나던데. 시식 접시 귀엽네요.
네.
식당에서 고창 수박빵을 팔길래 사왔어요. 고창이 수박 유명하고 복분자도 유명하잖아요. 안에 복분자 앙금이 들어있대요. 진짜 수박처럼 줄이가 있네. 맛있네. 복분자 향도 진하게 나고. 신기하다. 수박 맛이 난다.
오, 목 잡고 오, 왼손 돌리시면 돼요. 네.
아로마 오일을 활용해갖고 발 마사지를 할 때 여러 가지 효능이 있다. 소금을 이용해서 활용하면은 미네랄을 흡수시킬 수 있다.
엄마랑 이모는 전체 발바닥 다를 해야겠네. 다 안 좋으니까.
너도 다 해야 돼.
아니거든.
그냥 소금인데 입자를 흡수되기 좋은 형태로 가공을 한 거죠.
노란 색깔 호호바 오일 같은 경우는 지질 구조와 유사하기 때문에 몸이 흡수도 되게 잘 됩니다. 용천혈을 한 일 분 정도 자극을 해주면은 편안함을 느끼실 거예요.
뭘 하는 것 같지도 않아. 언제 시작할 거야?
나 손가락 아파.
느낄 수가 없어.
거북이 등껍질이야. 엄마, 엄마 손가락 아파.
네가 이 정성을 안 기울이는 거야.
지금 힐링의 시간이거든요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니, 엄지손가락으로.
엄지가 아파.
엄지로.
엄지 아프다고.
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이렇게 누르래잖아, 엄지로.
조용히 조용히.
아프다고. 예. 거북이 등껍질이야. 나 이런 발 수십 년 마사지 발 인생에 이런 발 처음이야. 아, 이쪽 발도 해야 되나 봐.
그럼.
좋은 오일이니까 그냥 발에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세요.
벗, 벗을까?
뭐 있어?
여기다.
손님 돈 주고 하세요.
아니, 오일 바른 거밖에 없어. 이 소금 이게 문대야지 이게 녹는단 말이야.
야, 얼마나 좋은데. 오일 바르는 게 좋은, 좋은 거야.
그러니까 이렇게 막 문대야지 오일이 다 스며들어서.
어우, 시끄러워.
진짜 되는 많아.
마지막 점심으로 바지락 샌드위치를 주셨어요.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갈 거고, 우리는 고창이 풍천 장어가 유명하대요. 그래서 장어를 먹으러 갈 겁니다. 얘는 집에 가는 길에 차에서 먹으려고요. 우리 리뷰 한번 해볼까? 우리 첫날 솔트 아트 소금 파스텔로 해가지고 채우는 거 기억나지?
어.
그거 했고, 바지락 꽃김밥 쿠킹 클래스 했고, 노르딕 워킹 했고, 해변에서 춤추고 체조하는 거, 그리고 오늘 한 게 나가서 호흡 체조한 거랑 thalassotherapy 아로마 오일 바르고 했던 거, 샌드위치 도시락 주셨고.
해, 해변 체조.
이모는 뭐가 제일 재밌었어? 하나만 꼽아봐. 그게 일 등이야?
응.
둘 다?
응, 나도.
춤추고 그거?
어.
응.
아, 역시 댄스가 필요한가? 나는 김밥 쿠킹 클래스.
생각 없이 와갖고 생각 없이 가는 게 힐링이지. 생각하고 뭘 해야지. 그러고 뭔가를 뭘 꼭 얻어가려고 그러고 그러면은 스트레스 받지. 그냥 이렇게 닥치는 대로 그렇게 하래서 해보니까 기분 좋구나, 이거 괜찮구나 이러지.
재밌었네.
뭐가 좋고 나쁘고는 없어. 새로운 경험이었잖아 다. 집에서도 생각나면 한 번씩 이렇게 해볼 만한, 해볼 수 있는 그런 거였고 노르딕 워킹도 괜찮았고 처음 해봤는데 어, 이모한테 좀 맞는 것 같아.
오.
뭐 해양 뭐 이런 거는 바닷가가 있으니까 하는 거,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면은 해양 이런 건 못 하잖아.
그치.
여기서만의 특별한 그런 경험이 있지.
응, 응.
자, 이렇게 엄마랑 이모랑 같이 고창으로 해양치유 여행을 잘 마무리를 했고요. 저희는 다시 서울로 돌아가겠습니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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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won't ever find me at a club. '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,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, you will know that I'm a strange one. I don't ever know what to do, how to find a beat, how to groove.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. You make me wanna sway. And you'd say, dance with me, 나랑 춤출래. I don't care about where or when. Pick a song that never ends. Dance with me, 나랑 춤출래. Close your eyes, just move your body.